별로 설명을 한번 들어봐 주면 좋겠어요. 이제 어떤 어떠한 거에 비용이 발.
짠! 그리하여 어, 저희 스드메부터 시작해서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든 비용을 총 정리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요거는 우선은 뭐 사람마다 기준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좀 다양하고 저는 그냥 저의 기준에 맞춰서 진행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예단 같은 경우나 어, 주거 중에서 또 자택 마련에 드는 비용 같은 경우도 너무 천차만별인 것 같아서 이 두 가지는 제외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첫 번째는 스드메 파트인데요. 결과적으로 저는, 저는 한 육백만 원의 비용을 사용했어요. 처음에 이제 플래너님을 만났을 때 거기 계약서에 찍힌 금액은 한 사백육십, 사백칠십만 원 정도였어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뭐 추가 드레스 그리고 헬퍼 이모님 헤어 변형 같은 것들이 붙다 보니까 육백만 원까지 비용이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 비용은 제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 기준 계약 금액이기 때문에 아마 저와 비슷한 컨디션으로 하셔도 지금은 비용이 더 발생할 거예요. 왜냐면은 웨딩 업계가 매년 가격이 인상되기 때문에 어, 지금은 이 가격에 이렇게 진행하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, 저는 일단 스드메 컨셉이 지금 당장 유행하는 거를 하기보다는 어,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도 촌스럽지 않은 그런 결혼 사진을 남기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인물 중심, 그리고 굉장히 클래식한 무드, 깔끔한 무드에 촬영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튜디오 선택이나 드레스샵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, 과도한 비용을 사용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제 드레스 빌리는 데만 육칠백만 원 하는 샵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깔끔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서 비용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었고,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가성비만 쫓진 않았어요. 제 취향을 반영하면서 예산이 좀 과하지 않게 운영을 했습니다. 어, 여기서 좀 아까운 돈은 음, 딱히 없는데 요거 얼리 스타트 촬영 메이크업 추가 금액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저는 이제 계약 당시에는 잘 몰랐어요. 그래서 그냥 일찍 시작하면은 얼리 스타트 비용이 발생한다, 이것만 알고 있었는데, 제가 만약 미리 알았더라면 그냥 촬영을 오후로 빼주세요 해서 음, 좀 조절 가능했던 거였는데 저는 당시엔 몰라서 별로 이거에 대해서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신다면 아낄 수 있는 비용은 여기서 이 액자 변형, 어, 이건 뭐냐면 이제 스튜디오에서 기본 액자를 받으면 어, 과거 그 아파트의 체리 몰딩 색깔 같은 굉장히 좀 시대에 맞지 않는 촌스러운 액자가 기본으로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웬만한 사람은 그냥 기본으로 하긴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좀 꼼꼼하신 분들은 미리 액자 교체해주는 업체를 알아와서 바로 갖고 가서 교체를 하시는데 저는 당시에는 너무 막 시간도 없었고 피곤하고 그냥 여기에 저의 에너지를 소비하고 싶지 않아서 스튜디오에서 제공해주는 옵션으로 변경을 했어요. 그래서 삼십만 원이 발생했는데 사실 이 금액은 그냥 다른 전문 업체에 찾아갔으면 훨씬 아낄 수 있었던 비용이었다. 하지만 저는 당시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아깝다고 생각하진 않는다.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에는 외주에서 수정을 했어요. 왜냐면 저희도 저희 스케줄상 이때쯤에는 모바일 청첩장이 완성이 돼서 내 친구들한테 공유하면서 결혼한다고 알려야 되는데 어, 이 스튜디오에서 제시해주는 그 원본 일단 select일 그리고 어, 수정컷 받을 수 있는 그 일정이 너무 느린 거예요. 제가 촬영한 스튜디오가 유난히 느렸던 것 같아요. 다른 친구들이랑 비교해봤을 때. 그래가지고 외주를 주었는데 아는 분을 통해서 해서 굉장히 고퀄리티인데 저렴한 가격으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당연히 이제 헬퍼비하고 헤어 변형비는 어, 발생을 하는데 거의 헤어 변형 안 하시는 분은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요거를 했고 다섯 시간 촬영 기준으로 세 시간 삼십 분 원장님 예약을 했어요. 근데 요건 좀 아쉬운 게 아 그냥 다섯 시간 풀로 예약을 할걸. 왜냐면은 이 헤어 변형 원장님이 머리하고 뭐 옷매무새 이런 것도 봐주시는데 아이폰 스냅처럼 사진을 중간중간에 엄청 많이 찍어주세요. 근데 그게 되게 무드가 제가 좋아하는 무드였고 또 이분이 엄청 꼼꼼하게 봐주셔서 굉장히 저는 이 원장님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풀로 했으면 어 뭐 헤어나 이런 거에서도 더 정돈된 모습으로 할 수 있었고 또 이제 사진도 끝까지 남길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왜냐면 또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거하고 아이폰으로 촬영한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. 좀 아쉬웠던 점이 저희는 세 시간 반만 예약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착장을 찍어줄 사람이 없었어요. 근데 만약 이 헤어 변형 원장님이 끝까지 찍어줬었으면 뭐 따로 아이폰 스냅 친구를 부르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이 원장님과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이크업 관련해서는 본식도 저희는 점심 예식을 했기 때문에 어, 얼리 스타트 비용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스냅 파트인데요. 야외 스냅 말하는 거예요. 저희는 친구 찬스를 사용해서 사십 분 촬영하는데 십만 원? 친구가 안 받겠다고 하는데 또 아예 안 줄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의 금액을 지불했고 대신 친구가 오고 가는 택시 비용 그리고 저녁 이렇게 해서 어, 가성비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가성비로 진행한 것 치고 저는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뭐 되게 친구한테 고마울 따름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예복 파트인데 요거는 신랑한테 들어가는 비용. 보통 비스포크 샵에서 맞추잖아요. 그래서 그거 맞추는데 백칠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했고 여기서 촬영용을 빌려줘요. 근데 아니다. 촬영 때 한 벌을 빌렸고 본식 때 턱시도하고 이 부 포함해서 두 벌을 대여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촬영은 그냥 저희가 맞춘 거 하고 촬영 때 대여한 한 벌로 어찌어찌 맞췄어요. 근데 이제 본식 턱시도 대여하려고 보니까 어 이거 계약 때 우리가 피팅해봤던 거랑은 좀 퀄리티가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신랑이 너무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고 원래 여기 돈 쓰는 사람이 아닌데 이제 다른 곳에서 처음에 봤던 비스포크 샵에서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은 어, 이 처음 본 샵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맞춤하고 대여 두 벌을 하니까 비용이 삼백만 원 이상 발생했어요. 그래서 요거 이 정도 비용 저는 뭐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신랑은 당시에 이 예복하는데 삼백만 원 이상 쓰는 게 좀 아깝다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진행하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이곳에서 본식 턱시도를 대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거 하나 대여하는, 대여하는데 칠십만 원 비용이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신랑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정장을 입고 다니는 직업군이 아니다 보니까 정장 구두가 제대로 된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요거 이제 구두 선물해주는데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비용 발생했고, 그래서 신랑 예복과 관련된 비용은 이백육십만 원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예물 예단 파트. 저희는 사실 어 예단은 그냥 현금 예단을 했고 다른 거를 하지 않고 딱 반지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웨딩 밴드 하는데 한 육백만 원 들었고, 요것도 이제 가격 인상한다고 해서 가격 인상하기 전에 계약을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따로 뭐 다이아몬드, 다이아 반지에 대한 니즈가 크게 없었는데 그래도 신랑이 자기 프로포즈는 꼭 반지를 주고 싶었다 해서 요거 다이아 반지 받는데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 비용 발생했어요. 그리고 뭐 시계나 아니면 가방 같은 건 따로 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는 반지 하는 데만 한 천삼백만 원 비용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혼주, 이제 부모님과 관련된 부분인데요. 저희는 크게 혼주 메이크업 그리고 양가 어머님 한복 두 가지의 비용을 사용했습니다. 혼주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각각 형제자매 포함해서 부모님, 형제자매 이렇게 세 명, 신랑, 신랑도 세 명, 신부 측도 세 명, 어, 각각 다른 샵에서 진행을 했고요. 어, 양가 어머님 한복 같은 경우에는 대여로 진행을 했습니다. 처음에 상담할 때 아예 백만 원 이상 사용하고 싶지 않다고 저희의 버짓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고, 이제 다행히 어, 양가 어머님들이 막 화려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 또 아니세요. 단아하고 깔끔한 걸 좋아하셨기 때문에 음, 비용 초과하지 않고 어, 이 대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때 당시에 몰랐는데 맞춤 대여라는 게 있더라고요. 맞춤 대여는 뭐냐? 이게 부모님, 이게 어머님께 맞춰서 한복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원단도 고를 수 있고 컬러나 아니면 길이감 이런 게 다 조절이 가능한데 대신 이제 본식이 끝나면 돌려줘야 되는 거죠. 근데 저희 양가 어머니께서는 대한민국 중년 여성 표준 체형이시고 키도 딱 평균 키여서 음, 딱히 뭐 이상한 게 없어서 그냥 대여로, 중, 음, 대여로 진행해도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혼주와 관련된 비용이 이백만 원 정도 발생을 했고, 어, 양가 아버님들 정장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저희가 뭐 챙겨드리진 않았어요. 뭐 갖고 계신 거를 입으시던가 아니면 각자 알아서 맞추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청첩장. 청첩장도 요즘에 뭐 커스텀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래서 뭐 웨딩 사진을 넣는다던가 일러스트를 한다던가. 근데 저는 여기에 별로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바른손에서 한 베스트 한 사, 오 위 하던 그런 거 골라서 진행을 했습니다. 아마 가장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. 본식 비용인데요. 저는 오 성급 호텔에서 진행을 했어요. 근데 신라호텔처럼 뭐 억대의 비용이 발생하는 호텔은 아니었고, 음, 제가 이제 결혼한 예식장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이제 회사와 관련해서 제휴 할인 받을 수 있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식음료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할인을 받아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오 성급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린 것 치고는 비용이 많이 발생한 편은 아니었습니다. 여기는 뭐 식음료, 꽃장식, 뭐 무대 설치비 등등 다 포함된 비용이에요. 그래서 육천오백만 원 정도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본식 헬퍼 이모님 고용했고, 그리고 헤어 변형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본식 웨딩 슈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구두를 잘 신지 않다 보니까 뭐 로저비비에나 지미추 같은 데서 좋은 걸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웨딩 슈즈는 또 컬러가 약간 화이트, 새틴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더욱이나 안 신을 것 같아서 인터넷에서 저렴한 걸 구매를 했어요. 어, 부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래는 플래너님이 선물해 주시는 건데 어, 저는 은방울꽃을 선택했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했어요. 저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모르고 이제 은방울꽃을 골랐는데 은방울꽃 같은 경우에는 다 수입으로만 제작이 돼서 이 비용을 지불하고 은방울꽃 부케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본식 스냅! 본식 스냅 이백만 원 비용 발생했고 저희는 디비디는 따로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본식과 관련된 비용은 아, 칠천만 원 좀 안 되게 나왔네요. 그리고 주거 관련, 이제 가구, 가전, 그리고 주택자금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을 텐데 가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샘, 일룸 같이 대중적인 브랜드에서 꼭 필요한 것만 맞췄어요. 그리고 요거는 딱 입주 전에 든 비용인데 그래서 나중에 뭐 자지구레하게 산 거는 제외한 금액이고요. 사실 이 중에서도 절반 이상은 침대, 침구 요 비용이에요. 그리고 가전 같은 경우에는 엘지 오브제 컬렉션으로 다 맞췄고요. 실결제 금액은 천칠백만 원 정도 나왔는데 나중에 여기서 한 이삼백만 원 정도 백화점 상품권으로 payback을 받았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것보다는 저렴하게 진행을 한 거나 마찬가지다. 그래서 가전 가구 합해서 삼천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혼여행. 신혼여행은 거기서 이제 사용한 비용은 각자 뭐 쇼핑을 얼마나 했는지 뭘 먹었는지 이런 거에 따라 너무 다를 것 같아서 그냥 비행기 티켓값하고 숙소 두 개를 합쳐서 팔백만 원 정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총 결혼에 사용한 비용이 두둥. 네, 저는 어, 일억 삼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사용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사실 결혼을 하면서 뭐 뭐에 얼마를 썼고 이런 거는 대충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 합계를 구해보진 않았어요. 근데 합계를 구하기 전에는 아 그냥 우리가 한 결혼식이나 뭐 이런 거 치고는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, 이제 썬값을 내보니까 일억 삼천만 원 억소리 나는 결혼을 했더라고요. 근데 뭐 여기서 크게 후회하는 거는 없고 각자 다 원하는 바 그리고 예산에 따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, 어, 그래도 이 비용을 지불할 만한 결혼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
그래서 여기까지 끝! 혹시 나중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, 가능한 선에서 답변을 달아드릴게요. 오빠 일로 와봐봐. 결혼식 비용.
음, 네.
얼마 나왔을게 총? 쭉 합쳐서 일억?
일억은 들었겠지.
뚠뚠. 궁금해?
음,
뚠뚠 뚠뚠.
근데 잘했다.
짠.
일억 삼천만 원?
응.
초호화 결혼식을 했네. 가랑이 찢어지겠네.